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FNL MISSION NEWS 지금 시작합니다. 공개적으로 반성경적 행보를 보이고 있는 미국 현직 대통령 바이든에 맞서 연방 주지사들이 성경적 법안들을 통과시키며 강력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정부와 주정부 간의 가치 충돌이 치열해지는 분위기인데요. 지난달 삼십일일 국제 트랜스젠더 가시화의 날에 조 바이든 대통령은 트랜스젠더들을 지지하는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바이든은 이날 트랜스젠더 지지 입장을 밝히며 우리는 트랜스젠더 미국인이 미국을 더욱 번영하게 하고 활기차고 강하게 만든다는 것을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든은 또 성소수자 권리운동의 최우선 입법 과제인 포괄적 차별금지법안 평등법 통과를 의회에 요구했다며 평등법은 성소수자 미국인을 법적으로 보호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미국 현직 대통령의 이 같은 반성경적 행보에도 불구하고 아직 미국에 희망은 있습니다. 최근 연방 주지사들이 성경적 법안들을 통과시키며 미국의 기독교적 가치를 다시 부각시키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난 십이일 미 오클라호마주 공화당 주지사 케빈 스티트는 모든 형태의 낙태를 불법화하는 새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이 법에 따르면 앞으로 산모의 목숨을 살리기 위한 긴급수술을 제외하곤 모든 낙태 시술은 중범죄로 간주합니다. 반성경적인 동성애의 피해를 막기 위한 법안들도 통과됐는데요. 케이 아이비 앨라배마 주지사는 미성년자에게 호르몬을 처방하는 등 성전환 치료를 금지하고 화장실과 탈의실을 생물학적 성별로 구분하도록 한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앨라배마주 의회는 미성년자에게 호르몬 차단제를 처방하는 것은 골밀도 감소 등 수많은 해로운 영향을 끼치는 미증명의 과학이라고 이번 법안 통과 이유를 밝혔는데요. 아이비 주지사도 우리는 아이들이 삶의 취약한 단계에 있을 때 생명을 바꿀 수 있는 급진적인 약물과 수술로부터 이들을 보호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이비 주지사는 주님께서 당신을 소년으로 지으셨다면 당신은 소년이고 당신을 소녀로 지으셨다면 당신은 소녀라고 굳게 믿는다고 성경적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FNL 미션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